안녕하세요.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뚝배기입니다. 7월 2일 토요일 오전 7시 원정 라이딩 갔습니다. 뭐 원정이라고 해봐야 바로 옆 동네여가지고 살라 형님께서 청주 9개의 고개가 있다, 가지 않을래? <laughs> 사실 오늘 라이딩 일정이 있었는데 뭐 지난주에 갔었던 마곡사랑 좀 겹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선뜻 내키지도 않았고, 근데 이제 다른 동호회 분들하고 조인을 해서 라이딩 하는 거여가지고 또 저희 쪽에서 인원이 좀 부족한 것도 있고 해서 좀 약간 좀 보답도 해야 되고, 지난번에 뭐 와주셔가지고 함께 라이딩 해주셨는데 저희 쪽에서도 그쪽에서 좀 불러주시면 가겠습니다 했는데, 오늘은 이쪽 코스가 더 땡겨가지고 네, 이쪽으로 합류를 했습니다. 장평교에서 만났고요. 살라 형님, 젤콥 형님, 그리고 오늘 처음 뵙는 범진 씨하고 4명이서 함께 라이딩 합니다. 집에서 자전거 끌고 현관문 여는 순간부터 <laughs> 앞바퀴 타이어가 녹아드는 그런 더위, 아 미쳐버린 줄 알았네 진짜. 습하기도 하고 덥기도 하고. 만나자마자 오늘 전체 코스가 한 180km에 획고가 한 2300, 400 정도 되는 장거리 코스인데 뭐 고민할 게 없었습니다. <laughs> 말티재까지만 가자. 최대 말티재. 말티재만 찍고 와도 어영부영 한 100km는 되니까. 사실 지금 피반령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피반령에서 아마 다들 마음속으로 여기서 그냥 내려가도 되지 않겠는가 <laughs> 그런 생각을 <laughs> 하셨던 걸로. 시작하자마자 뭐 땀이 막 후두후두둑 떨어지는데 180km를 만약에 오늘 다 탔으면은 아마 다음날 일요일은 끙끙 앓아 눕지 않았을까. 월요일까지도 <laughs> 누워 있어야 되지 않았을까. 라이딩 끝나고 이제 스트라바에 로그 파일 올리고 하는데 보니까 중간중간에 또 저와 팔로우이신 분들 또 친구들 로그 파일이 올랐는데 하나같이 다들 더워 죽을 뻔했다. <laughs> 집에 복귀하고 있는데 친구가 로라를 타기 시작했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야 너 수건 좀 많이 깔아라. 누가 보면 오줌 싸는 줄 안다. <laughs> 했더니 한참 있다가 라이딩이 끝났는지 그 정도는 아닌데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어쨌거나 필드던 실내 로라를 타던 정말 뭐 냉방 이거에 좀 구비를 해놓지 않으면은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거. 수분 섭취 엄청 해야 되고요. 저도 저녁 때 로라 탈 때 물을 한 3리터 <laughs> 때려 마시는 것 같은데 미치겠습니다. 저희 베란다에는 서큘레이터만 2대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. 이 뜨거운 공기가 <laughs> 회전만 돼서 그런가 더위가 쉽게 가라앉지 않더라고요.
자, 피반령 정상 올라왔고요. 피반령 올라오시면은 네, 저 아래까지 조금 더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애써 올라온 기록이, 구간 기록이 쉬는 그 시간까지 포함이 되기 때문에 날라가요. 명심하셔야 돼요. 네, 모든 uphill들은 대부분 그렇죠. Uphill 정상에서 딱 끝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Uphill에서 살짝 내리막 어느 지점까지는 조금 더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는 게 애써 올라온 기록 날리지 않는다라는 거. 자, 다운힐하고 있습니다. 아, 노면이 좀 젖어 있죠. 뭐 비가 내려서인 건지 <laughs> 아니면 저희와 같은 라이더들이 흘린 땀인 건지. 네. 장마 기간인데 글쎄요, 예전 같으면 장마 하면 막 주구장창 뭐 며칠 동안 비가 내리고 뭐 이런 맛이 있었는데, 그냥 지금은 약간 좀 동남아시아 우기 같은, 한번 쏟아붓다가 또 오늘처럼 이렇게 뜨겁게 또 날이 개었다가 그런 날들이 좀 반복되는데, 다음 주부터 뭐 또 본격적으로 비가 또 온다고 하는데, 글쎄요, 비가 와야 오는 거지. 근데 어느 정도 올 필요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위쪽은 비가 엄청 와가지고 뭐 재해 입은 기사들이 막 올라오고 있는데, 글쎄요, 뭐 저희 쪽은 네, 뭐 세종, 뭐 대전, 충북 이쪽은 그렇게 많은 비가 내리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. 뭐 지나가면서 저수지, 뭐 하천변 보면은 수량이 없어요. 수량이. 와, 물이 너무 없어가지고 아, 비 좀 와야 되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곤 하는데, 또 비가 많이 온 지역은 또 반대로 그만 좀 와야지 막 그런 생각들 하시겠죠. 자, 피반령 다운힐 하고 수리티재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 수리티재는 뭐 이러한 령재치 중에서도 뭐 비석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, 네, 해발고도 나타내준 이정표만 나와 있는데, 올라가는 길이 뭐 그렇게 수월한 곳은 아닌 것으로. 앞쪽에는 젤코형님 항상 uphill이 나오면은 그런 멘트 던지시죠. 오픈! <laughs> 오픈. <laughs> 아, 앞쪽에 범진씨. 아, 그래서 제가 함께 라이딩을 하자 하고선 같이 달려본 분들 중에서는 uphill은 제가 본 사람들 중에 이분 최고입니다. 예, 토마토 송주도 엄청난데 제가 볼 땐 이분이 훨씬 더 잘 타시는 것 같아요. uphill에서만큼은. 네. 근데 그렇다고 평지가 좀 부족하냐? 그렇지도 않더라고요. 평지도 엄청 잘 끄시고, 예, 저랑 이제 동갑내기 이제 단톡방에서 이제 연생 나이 까고 했는데 저랑 동갑인 걸로. 그 다음에는 좀 말 좀 더 편하게 하는 걸. 아, 이분 그리고 로라를 타기 시작하면 아마 A그룹에서 타게 되지 않으실까. 네. 돌아와서 또 같이 또 땀 흘리면은 또 재밌게 라이딩 하게 되겠고, 필드에서 또 이렇게 만나면 되니까. 이렇게 보니까 수리티제를 제가 제일 먼저 올라온 것 같네요. 사실은 범진씨 올라온 다음에 내려가서 형님들 또 에스코트 해오는 건데. <laughs> 자, 아, 자, 수리티재 다운힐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늘길은 시원한데, 네, 이렇게 해가 나오는 곳은 와, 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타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진짜 본네트 위에 계란 후라이가 돼가는 그러한 듯한 그러한 느낌을 <laughs> 받고 있습니다. 너무 더워, 너무 더워. 아, 습하기도 하고. 진짜 오늘 180km 완주했으면은 완주나 다 했으려나 DNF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럴 정도로 너무 힘들어서, 네, 뭐 고민할 것도 없었습니다. 그냥 말티재까지만 가보자. 네, 사실상 거기서 다 끝내자라는 얘기죠. 암묵적인 약속인 거죠. 네. 보급할 만한 것도 마땅치가 않았다고 하니까 말티재 전에 이제 뭐 편의점에서 이제 간단하게 보급을 하고 말티재를 올라갔었는데, 네, 거기서 멈추기를 잘했다라고. <laughs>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살라 형님도 그렇고 젤콥 형님도 그렇고 뭐 도저히 안 되겠다고. 자, 말티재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네, 말티재 쪽에는 지금 난간 옆쪽으로, 네, 오른쪽으로 저수지인데 이게 장재 저수지인가, 네, 그랬던 것 같은데 물이 없습니다. 물이 없어. 수량이 없으니까 뭐 늪처럼 이끼 같은 것만 잔뜩 껴있고, 확실히 이쪽 지역은 좀 물이, 비가 좀 더 내려줘야 된다라는 거. 말티재 가는 길은 말티재 이제 곱창길, 꼬부랑길도 예쁜데 저는 여기 진입할 때 요 구간도 좋더라고.
아, 여기 올 때마다 좋아.
키가 큰 이제 길게 쭉 뻗은 나무들, 요 숲길을. 주로 말티재는 이제 봄, 가을에 많이 찾고는 하죠.
하늘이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못 와봤네요.
여름은 와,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
이른 새벽이 아닌 이상, 네, 늦은 아침, 낮에 오는다라는 것은, 네, 말리고 싶습니다.
저도 중간에서 만나면서.
타 들어갑니다. 타 들어가 진짜. 말티재가 뭐 평범한 평지길이 아니라 뭐 두 자릿수 uphill이죠. 지금 저의 속도계도 시작부터 뭐 13% 나오고 있는데, 네, 여기를 이런 땡볕에 <laughs> 올라간다라는 것은 글쎄 죽을 각오를 좀 해야 될 거예요 아마. 파워젤을 한 대여섯 개 때려 먹어야 되지 않겠는가. 물론 멈춰야죠. 네. 쉽지 않습니다. 이 녹색 난간, 처음 말티재를 찾아왔을 때 이 녹색 난간들 다 때려 부시고 싶었습니다 저는. <laughs> 예전 영상에도 그런 말을 했었는데, 아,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계속 막 녹색 난간만 보여가지고 언제 올라가나 도착하나 하면서 눈앞에 보이는 녹색 난간들 다 때려 부시고 싶다라는 <laughs> 그런 생각했었는데, 지금은 네, 한 두세 번째 와보니까 그래도 좀 여유가 생겨가지고, 네. 아, 올라온 길이죠. 꼬부랑길. 네. 예쁩니다. 사실 가을에 와서 보면은 정상에서 내려다보면 길 되게 예쁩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곱창길 제가 가본 데 중에서는 단양의 보발재, 그리고 지금 이제 충북 여기 보은의 말티재, 지리산 쪽에 지안재 요거 세 군데 뭐 나름 그래도 곱창길 다운 곱창길로만 쳤을 때 그 중에서는 말티재가 제일 예쁘지 않나. 물론 이제 시야 확보 측면에서는 지안재가 제일 탁 트여 있는 모습이고, 왜냐면 중간중간에 뭐 나무가 있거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아스팔트 길만 이게 쫙 잘 보이게 되어 있긴 한데, 그냥 나무들하고 어우러져 있는 길만 놓고 봤을 때는 말티재가 훨씬 낫다라는 거. 보발재는 뭔가 좀, 단양 보발재는 뭔가 좀 어정쩡 했던 걸로. 어쨌든 뭐 그 길도 사실 뭐 가을에 가면은 꽤 볼만하다라는 거. 자, 말티재 정상에 지금 도달을 했고요. 원래 여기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때리기로 했는데 시간을 <laughs> 조금이라도 이른 시간에 도착하기 위해서 오전 시간에 라이딩 끝내지 않으면 진짜 뭐 타들어가겠더라고요. 해가 점점 뜨거워짐이 느껴져가지고 이제 시간이 뭐 한 9시 반, 10시도 안 됐는데도 몸이 점점 과메기가 돼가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말티재에서 본인들이 갖고 있는 물, 그리고 알약, <laughs> 파워젤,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소금을 잘 챙기고 다녀가지고, 예. 근데 오늘 소금을 많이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약간 쥐가 올라왔었다는 거, 중간중간에. 왜 쥐가 나는지 모르겠네. 오늘 코스가 그렇게 길게 탄 것도 아닌데 영양 부족인가, 아니면 전날까지 좀 짧은 인터벌들을 좀 빡세게 타서 다리가 뭉쳐있는 상태여서 그런 건지. 아우, 이렇게 되면 꼭 약 파는 것 같네. 약이 아니라 실제로 좀 다리가 좀 굳어있는 상태였고 괜찮을까 싶었는데 라이딩 할 때 180km 사실 좀 자신이 없었습니다. 오늘은. 중간에 좀 멈춰야 되지 않겠는가 <laughs> 좀 형님들하고 협의를 해서 중간에 자르자라고 할 생각이었는데 다행히 모두가 다 암묵적인 동의, 여기까지만 하자. <laughs> 너무 더웠어, 너무 더웠어. 자, 지금 보이는 길은 레일바이크라고 하죠. 네, 뭐 이런 여러 뭐 놀이시설이 있는 그런 공간이고, 쭉 직진하다 보면 정의품송이 나옵니다. 그러나 그럴 시간이 <laughs> 없기 때문에 저희는 빨리 출발 지점이었던 장평교를 향해서 계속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짧게 도는 코스가 따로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살라 형님이나 제콥 형님은 일부 타셨던 그런 코스여가지고 길 안내를 그래도 앞쪽에서 좀 해주셨던 걸로. 반짝반짝 빛이 나죠. 핑크 저지가. 해가 그만큼 지금 뜨겁습니다. 등허리가 지금 막 타들어가고 있고, 네. 물이 부족했습니다. 그래서 보급을 편의점 보이는 족족 서서 좀 마셨던 걸로. 네, 쉴 때마다 느끼지만 <laughs> 다시 이동하려니까 발걸음이 잘 떼지지 않았다라는 거. 지금 지나가고 있는 그 길, 나무길, 벚꽃길이었고요. 봄에 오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. 그리고 중간중간 차량들이 주차돼 있었는데 내리신 분들이 뭐 하시나 봤더니 옆에 하천변에서 다슬기라고 하나요? 올갱이라고 하나요? 네, 그거 주우러 이렇게 오셨더라고요. 네, 뭐 물이 괜찮은가 봐요, 여기. 네.
자, 녹록길 따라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사실 이것도 길을 단축해서 지금 가려고 쌀레 형님이 이렇게 안내를 해주셨고요. 아, 하늘 구름 참 예쁘고 하늘 파래서 좋고 나뭇잎 색깔 초록색, 참 좋은데 너무 더워. <laughs> 진짜. <laughs> 오늘 라이딩 다녀오신 분들, 제 주변 분들 뭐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전부 다 하나같이 더워 죽을 뻔했다고. 꽤 많은 분들이 그래도 이른 시간에 어우 200km 이상 달리신 분들, 껌 사러 갔다 오는 저 옵저버 형님인가? 껌 사러 동탄에서 속초까지 껌 사러 갔다고. 형님, 아우 그렇게 씹는 껌 맛있어요. <laughs> 왜 그래? <laughs> 다들 뭐 장거리 많이 타셨더라고요. 그리고 저의 <laughs> one pick 남양주의 로드 여신, 로드 여왕 나연 누님은 세민 형님하고 양평 그란폰도 코스 답사 다녀오신 걸로. 누님 로그 파일에 약간의 부족함이 보여가지고 마일리지가 한 몇백 미터만 더 굴리셨으면은 100을 채우시는 건데 누님 너무 힘들어서 못 달렸다고. 누님하고 형님 로그 파일 보면서 양평 그란폰도 조금 수월하게 다녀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일단 접수가 성공을 해야지. 8월에 접수한다고 했는데 접수해서 양평에 널널하게 갔다 오는 걸로. 범진 씨는 그날 이제 그 시기에 지리산 그란폰도 가시는 걸로. 양평하고 지리산 그란폰도가 겹치죠, 같은 날. 네. 저와 쌀라 형님은 우리는 <laughs> 양평으로. <laughs> 그동안 너무 힘든 코스만 달렸어. 저수령, 설악. 예. 좀 널널한 곳, 상대적으로 조금 쉽다라고 하는 곳 찾아가는 걸로. 자, 모임 장소 스타트 지점이었던 장평교에 도달을 했습니다. 여기 충북분들 거의 뭐 서울의 반 GS 같은 공간이죠. 네, 상당히 많은 라이더분들이 여기서 집결을 해서 라이딩을 시작하시는 걸로. 쌀라 형님과 저는 여기서 살짝 키로수가 모질라 가지고 약간 추접스럽게 <laughs> 100을 다 채우고선 집으로 이동했다라는 거. 자, 오랜만에 또 쌀라 형님, 철콥 형님하고 또 범진 씨하고 라이딩 했는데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